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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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셀레스티얼 아레스! 오늘 맵은 아이스박스입니다. 아이스박스! 오랜만에 레이지나 가볼까요? 그래! 가는 거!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부터 발음에 살짝 신경을 써볼까 합니다. 그냥 그러고 싶어요. 발음 좋으면 뭐 좋으니까. 상대 어디 있나요? 어! 저기 있어요. 살려줘! 잠깐! 어? 아! 어? 아! 저 피가 없습니다. 일단 저는 피킹을 해서 바로 잡아요. 오! 잡았죠? <laughs> 보셨습니까? 아, 나도! 소바형, 나도! 소바형! 나와보십시오. 이곳에 있죠, 지금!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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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고요! 아, 쏘잖아! 아니, 나도 쐈는데 왜? 아니, 진짜 이거는. 어우, 박지야. 이건 아니지. 아까웠습니다. 이번에 진짜 한번 에이스 한번 각인데요. 아, 내꺼! 이거 한 번만 제가 먹고 싶은데 한 번만 제가 먹어! What the fuck! What the fuck! 아! 하고요! 바지를 열어볼까? 어? 아우! 아니, 아무도, 아니, 와, 야, 야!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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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 아니, 와, 야! 아니, 볼 데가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하나요? 제가 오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퍼를 또 제가 기가 그냥 존나 섹스 막히게 잘하기 때문에 제가 옛날에는 오퍼를 주무기로 썼었는데 요즘은 그게 안 되더라고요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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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 빠바빠. 자꾸요! 피킹 해보십시오. 아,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 <laughs> 와, 이게 다리? 이게 다리가 맞아요? 아니, 이거 다리가 맞는 건 에반데요? Hey, don't worry. I'm operator. 와, 쏴! 아니, 아까부터 쐈는데 안 죽어요. 아니, 방금 무조건 헤드였는데.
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노즘? 노즘? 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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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엉? 일단! B 사이트인 것 같은데요. A 없습니다. 바로 가볼까요? 타고! 아! 와, 도망가! 무서워! 자꾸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꾸! 아, 이게 안 죽어! 술탄!
아! GG입니다. 오늘의 맵은 스플릿입니다. 오랜만에 한번 스카이 가죠. 어디로 가면 될까? 오멘, 사실 내가 오멘이다. 어떤가요? 비슷한가요? <laughs> 저는 1쇼핑을 할 거기 때문에. 어? A입니다. 지금? 지금! 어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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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깐만! What? What? 어떻게? 와! 아, 여러분, 그 신병 시즌3 나온 거 아십니까? 태용성! 2018년 4월 18! 18! 18! 잠시만요. 오! 자꾸! 안녕하세요? 세프님. 이거, 오! 오! 아, 왜 다 죽나요? 아니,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, 저는. 아니, 전 아무것도 안 했는데. B를 안 온다고요? B일 수밖에 없는데요. A도 아무도 없는데. 아! 아니, 미드가 뚫리니까 제가 나가는 거 아닙니까? 아니, 미드 좀 잘 봐주시지. 진짜, 진짜. 미드 잘 봤으면 제가 다 잡는 거였는데, 진짜로. 이건 절대 남 탓을 하는 게 아니고, 그냥 그렇다고요. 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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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모르겠다! 그냥 가버립니다. 한 명 어디 있습니까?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잠시만, 확인했습니다. 아니! 아니! 내가 계속 다쳐 걸렸는데 왜 나만 못 보는데 왜 대체 왜 이거나 먹어라? 바로 가보겠습니다. 상대 무조건 나오거든요? 지금! 아! 아, 저 왜 나한테만 그럽니까? 아니 왜 몸도 됩니까? 이게 저는 분명, 아니, 진짜 이걸, 아니, 진짜. 왜 벌써 끝났군. 이겁니까? 지짐.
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야, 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야, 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야, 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네, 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야, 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야.